뭐 있냐면 어떤 뭐야 이거 뭐야 반비례 함수 반비례. 자, 다시. 자, 요 그래프 반비례 그래프죠? 반비례 그래프가 어디에? A하고 B를 지난대. 그럴 때 뭐라고요? 이게 넓이 구하래네? 이게 넓이 구하래네, 넓이를? 그럼 뭐야? B의 좌표를 구해서 구하면 되겠지? 근데 이미 우린 넓이를 알았지? 뭐야? 4, 6, 24지? 그죠? 이게 왜 A를 구해야 되잖아. 1번 어떻게 하는 거라고? A를 구해야 되는데 우리 뭘 알고 있냐면 어차피 이 넓이나 뭐라고? 이 넓이는 같다고 알고 있지? 그럼 뭐야? 4, 6이 24지? 그러면 B가 뭘까? 8이지? 3, 8, 24. 이해가? 됐어? 그래서 뭐라고? 그냥 뭐 3, 8, 24로 하면 되는 거야, 그냥. 넓이. 24인데, 자, 원칙대로 한번 해보면 어떻게 하나 봐봐. 천천히 하면. y는 x분의 a니까 얘가 어딜 지나가? 뭐야? x가 4일 때 y가 6이지? Y가 6은 4분의 a 아니야? 그래서 a는 뭐가 돼? 24죠? 이 a가 선생님이 뭐라 했어? 넓이라고 했잖아요. 여기 안에 나오는 사각형에. 그래서 얘가 뭐라고? y는 x분의 24였던 거야. 걔가 어딜 지나간다고? X가 b일 때 y가 3 지나가는 거지. Y가 3은 x가 b일 때 24지. B는 몇이야? 8이지. B는 8이란 말이야. 이게 8이란 말이야. 이게 B가 8이란 말이야. 8. 그럼 이 넓이는 어떻게 돼? 가로는 8, 세로는 3이니까 뭐야? 3, 8에 24잖아. 그렇게 알기도 하지만 뭐라고? 이 A는 넓이란 말이야. 6, 4, 24, 3, 8, 24 이렇게 하면 똑같으면 된단 말이야. 됐어? 같이 알아둬야 된단 말이야. 오케이. 마지막.
아, 잠깐만요, 잠깐만요.